Xin chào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우리가 어디를 가고 싶을 때 어, 우리가 있는 장소에서 거기까지 얼마나 먼지 우리 알아봐야겠죠. 어, 이렇게 거리를 묻는 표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서 호안끼엠 호수까지 얼마나 먼가요? 라는 문장입니다. Từ đây đến Hồ Hoàn Kiếm bao xa? Từ đây đến Hồ Hoàn Kiếm bao xa? 네, bao xa는요, 그 얼마나라는 의미의 bao, 그리고 먼가요, 멀다라는 의미의 xa가 결합해서 그 거리를 물어보는 의문사입니다. 어, 그리고 từ A đến B라고 해서 A에서 B까지 라는 의미로 쓰이는데, 어, 여기에는 이제 장소뿐만이 아니라 뭐 시간 같은 것도 쓸 수, 표현할 수가 있어요. 어, 근데 이 문장에서는 이 이곳이라는, 여기라는 의미를 가진 그 đây를 써서 từ đây 하면 여기서부터, 그리고 đến Hồ Hoàn Kiếm에서 호라는 것은 이제 호수를 뜻하고요. 그 호 다음에 그 호수의 이름을 써준 건데요. 이 호안끼엠이라는 호수는 지금 수도 하노이에 위치한 굉장히 유명한 호수입니다. 네, 그러면 문장으로 조금 더 볼게요. 자, 여기서 거기까지 얼마나 먼가요? 라는 문장. Từ đây đến đó bao xa? Từ đây đến đó bao xa? 예, 아까 đây는 여기, 이곳이라는 표현이었죠. 예, đó라는 것은 그곳, 거기라는 의미예요. 자, 너의 집에서 회사까지 얼마나 머니? 라고 묻는다면 Từ nhà em đến công ty bao xa? Từ nhà em đến công ty bao xa? 예, 이렇게 되고요. 자, 베트남에서 한국까지 <laughs> 얼마나 먼가요? 라고 묻는다면 Từ Việt Nam đến Hàn Quốc bao xa? Từ Việt Nam đến Hàn Quốc bao xa? 자, 거리를 묻는 표현 한번 연습해 볼까요? 자, 여기에서 호안끼엠까지 얼마나 먼가요? 라는 문장. Từ đây đến Hồ Hoàn Kiếm bao xa? Từ đây đến Hồ Hoàn Kiếm bao xa? 어, 대략 이 킬로미터야 라는 대답. Khoảng hai ki-lô-mét. Khoảng hai ki-lô-mét. 네, 어, 우리 이제 무언가 뭔가 정확하지 않은 대략이라는 표현 khoảng, 네, khoảng 이라고 하고요. 예, 킬로미터를 이제 베트남어로는 ki-lô-mét, Km. 예, 이렇게 발음을 해줘요. 예, 한번 다음 문장 볼까요? 공항에서 병원까지 얼마나 먼가요? Từ sân bay đến bệnh viện bao xa? Từ sân bay đến bệnh viện bao xa? 대략 뭐 이 킬로미터야. 대답 khoảng hai ki lô mét. Khoảng hai ki lô mét. 네, 어, 우리가 오늘 함께 거리를 묻는 표현 배워봤는데요. 오늘 배운 문장 꼭 연습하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Tạm biệt. Hẹn gặp lại.